안녕하세요. 정문일집 황철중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인가요? 벌써 사월이 다가옵니다. 내일 하루 지나면 이제 또 사월 달이 오네요. 그죠? 자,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오 분 지나고요. 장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지났습니다. 자, 늘 그렇듯이 해외장 보고, 그 다음에 아시아장 한번 보고요. 우리 장 한번 보면서 전체 흐름이 어땠는지 한번 볼게요. 요즘에 장이 계속 옆으로 기는 형국이 나오죠. 그러니까 굉장히 지루하죠. 그래도 늘 변함없이 에, 시장을 똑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볼게요. 다우존스, 다우존스 지수를 보게 되면 저점이 높아지는 형국으로 그대로 흘러갑니다. 여전히, 그죠? 네, 그리고 지지하저항을 형성해서 갔고요. 이렇게 저항을 여기서 예, 한, 한 달, 두 달가량, 한 달 반 정도 받다가 뚝 떨어졌다. 뭐 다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모든 종목 다 빠졌었죠. 그 이후로 이제는 에, 시장이 반등을 시작하는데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뭐 여기서 이게 시장이 올라간 것은 경제가 좋아져서 하기보다도 코로나가 끝나면 무엇인가 경제활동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또 하나 돈을 풀렸다는 거, 인플레이 때문에 또 문제가 되지 않을까 또 염려 섞인 이야기, 뭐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반응은 우상향으로 진행을 한다는 거죠. 그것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있는 거죠. 흐름이라고 하죠, 그거를. 그죠? 그래서 전체의 다우존스는 전통적으로 우상향으로 아주 잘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고요. 대외 변수에 의해서 해외 시장의 영향을 우리가 받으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 시장이 돌아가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스앤피 볼게요. 자, 에스앤피 보게 되면 이 지수도 저점을 높이면서 끝없이 우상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난 마찬가지로 지난 삼월 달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근데 이번에도 좀 빠졌을 때도 이 지점을 깨지 않고 반등을 하고 어제는 뭐 그냥 보합 수준에서 끝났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 대저항값을, 대저항값을 넘기는 작년 십일월 기점으로 해서 에스앤피 오백도 우상향으로 여전히 잘 가고 있습니다. 그죠? 흔들림이 없잖아요, 아직. 자, 마찬가지로 다우존스랑 에스앤피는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에 그래도 많이 영향을 주고 있는 기술주 중심의 종합주가지수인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나스닥은 어제 조금 약간 약보합으로 끝났죠. 예, 나스닥 지수는 뭐 거듭 설명을 많이 드렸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무엇인가 조금 이탈한 모습이 보였죠, 여기서. 예, 그런데 자연스럽게 올라가던 하나, 둘, 셋, 넷. 한 사 개월 정도의 자연스러움이 여기서 하나 흐트러졌죠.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저항값을 만들어 놨다. 이거 여러 번 얘기 드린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저항값을 만들었고, 전체적으로는 만 이천 포인트에 대한 지지하저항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여기. 여기는 뭐 원래 만들어진 자리고 가볍게 통과하면서 갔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저항값, 저항값, 그리고 여기 수렴했죠. 그리고 나서 예, 돌파하면서 그때부터 랠리를 한 사 개월 펼치다. 지금은 조금 이렇게 조정파가 나오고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밀린다 그러면 만 이천 포인트가 아직 남아는 있죠. 그래서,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올려놓고 내려도 눌림의 형태가 아니겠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겠죠, 지금은. 그래서 요 안에서 갇혀있는 상태죠. 갇혀있는. 뭐 이렇게 뻗어나간 형국보다는 약간 옆으로 늘어지는 형국이죠. 예. 자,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 한번 봐볼게요. 반도체 지수는 당연히 예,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크니까 예, 그 흐름하고 예, 이거를 민감하게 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 지수를 보게 되면 여전히 반도체 지수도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 그림을 한 번도 에, 벌써 일 년이 지난 이 그림을 한 번도 깨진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에, 나스닥하고 반도체 지수의 그림이 거의 흡사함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저항을 받고 깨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근데 이번에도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형국이고 지금 이 안에서 갇혀서 놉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만약에 밀린다면 이제 추세겠죠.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여기를 아직 지키는 모습이니까 예, 섣불리 하락이다 상승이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옆으로 옆으로 기면서 좀 눌림의 형태가 돼서 이렇게 가면 좋겠는데 약간 늘어지는 형국입니다. 그죠? 자, 어쨌든 예, 반도체 지수하고 나스닥 지수는 거의 흡사함을 알 수 있고요. 다우존스 그 다음에 에스앤피는 거의 흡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제 니케이로 가볼게요. 일본 지수로 가게 되면, 자, 일본 지수는 여전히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에 지장이 없죠. 그 다음에 이렇게 흔, 이렇게 그림을 그려지는데, 이 흐름을 가만히 보면, 이 그림을 가만히 보면 나스닥 지수나 반도체 지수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니케이하고, 그죠? 비슷합니다. 자, 대만 지수 한번 볼게요. 대만 지수도 지금 우상향으로 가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얘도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걸쳐 있죠. 근데 마찬가지로 에, 나스닥이나 반도체나 니케이나 대만 지수나 거의 흡사합니다. 우상향으로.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해외 시장 자체가 지금 우상향으로 전부 다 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상해종합주가지수를 볼게요. 상해종합주가지수는 늘 얘기 드리지만 주봉의 형태를 보게 되면 이렇게 넘어간 형태이죠. 이렇게 한참 동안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았는데 여기서부터 돌려놓은 모습이죠. 음, 작년에. 네, 그래서 여기가 지지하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저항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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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지값, <coughs> 지지값, 그 다음에 내려와도 지지값. 그러니까 만약에 밀린다 하더라도 올려놓고 눌림의 형국이 좀 가깝죠. 전체적으로는 상해종합주가지수도 위쪽으로 가는 게 맞죠. 근데 일봉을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얘가 지지와 저항이 이 자리가 저항값이 이제 지지값이었다가 다시 저항으로 바뀐 이 형국. 그래서 일 번 저항, 그 다음에 흐름의 저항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추세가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삼중 저항이 지금 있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그렇죠. 근데 밀려도 이 자리만 지켜주면 눌림에 가까운 모습이 가까운 거죠. 왜냐하면 일봉으로 보면 그렇지만 주봉을 보면 우상향으로 가는 데는 그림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항생지수를 볼게요. 항생지수를 일봉을 보게 되면 항생지수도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 그림에는 아직 지장이 없죠. 이대로 가면. 지금도 얘는 항생지수 이 걸려 있습니다. 보다시피. 단기적으로는 약간 이게 꺾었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근데 이 추세를 보게 되면 넘어간 추세의 그림을 보게 되면 여기 지지와 저항 여기가 뚜렷하죠. 그래서 항생지수도 약간 밀린다 하더라도 여기를 눌림으로 보는 게 더 가깝죠. 현재는. 항생지수나 항생지수나 상해종합주가 약간 약간 뭐야 단기적으로 이렇게 꺾이는 형국이죠. 그러나 전체 흐름에는 눌림의 형국이 더 가까운 거죠. 자, 유럽으로 가볼게요. 유럽 독일 지수를 보게 되면 독일 지수도 어제 밤사이 조금 강보합으로 좀 끝났죠. 우상향으로 진행하는 그림 여전히 독일 지수도 굉장히 강하죠. 에, 지지저항을 한참 동안에 여기서 힘들어 했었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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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에, 올해 들어와서 안착이 되면서 서서히 틀면서 어느덧 여기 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독일 지수, 에, 독일 지수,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 나스닥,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에, 미국 시장인 다우존스하고 에스앤피 모두가 우상향을 하는 형국입니다. 다만 이제 여기 살펴보면 항생이나 에, 상해종합이 약간 꺾여 있는 형국이고요. 그죠? 독일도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뭐 해외 시장이 역방향으로 틀어가지고 우리 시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가지고 우리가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도 예, 완전히 꼬꾸라지거나 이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을 한번 이제부터 또 볼게요. 자, 오른쪽 위에가 주봉이고요. 왼쪽 위에가 월봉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가 일봉이고요. 현재 보면 주봉에서 보면은 작년 삼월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은 지장이 없죠. 네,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저 빨간 선을 그대로 이렇게 일봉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선을 그대로 월봉에 갖다 보면, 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네, 여전히 우상향으로 진행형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 동선을 타고 가는 거죠. 이 추세를 타고. 여전히 예, 저점이 높아지면서 예, 동반해서 고점도 높여가는 흐름을 근 일 년 동안 랠리를 펼쳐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흐름 자체를 깬 적이 없습니다. 지금 최근에는 이렇게. 그래서 일봉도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만약에 밀려도 이렇게 아직 지지대는 있는 거죠. 그래서 이천칠백오십과 이천팔백 선만 지켜준다면 우리나라 장도 뭐 지장이 없는 거죠. 이렇게 밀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월봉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여전히 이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다. 굉장히 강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볼 게 뭐냐면, 이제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 이게 주, 일봉이나 주봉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천십 년, 그러니까 십 년간의 데이터 값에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부분이, 받았던 부분이, 음, 여기 이천십일 년께 한번 저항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천십팔 년께 한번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통과하면서 안착이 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이렇게. 그래서 내려와도 이 부분의 지지가 워낙 크기 때문에 내려와도 이렇게 될 형국은 굉장히 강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내려와도 너무 겁먹지 말라는 거죠. 결국엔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가 중요할 거고요. 에, 그 다음에 일봉상 요걸 조금 확대시키면 뭐 거듭되는 얘기죠. 거듭되는 얘기지만 지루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보시면서 민감하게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에, 장을 오늘만 볼 게 아니잖아요. 그죠? 꾸준히 본다는 입장에서 보면, 자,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죠? 이렇게. 작년, 아니 올해죠. 올해 일월 십일일부터 이렇게 낮아지는 형국에서 이렇게 그림상 여기죠. 이렇게. 예, 그림 나오죠. 그래서 얘가 예, 저점을 이렇게 약간 고정을 시키는 흐름이고요. 흐름상은 이렇게 약간 내려가려고 또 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파동을 줄여갑니다. 계속. 그죠? 그래서 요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소폭 양봉이 나곤 하지만 이 자리를 강하게 통과하지는 못합니다. 그죠? 그다음에 거래가 많았던, 예, 지수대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제 계속 반복 얘기하는 게 이거죠. 여기를, 이 흐름을, 이 흐름을, 예, 돌파해서 이렇게 안착이 되는 모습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야 다시 한번 랠리를 펼칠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에, 전체적으로는 이천칠백오십, 이천칠백오십, 이천칠백오십만 깨지지 않는다면 시장은 여전히 우리 시장은 강하다. 이렇게 판단이 될 수가 있겠죠. 오늘도 지금 거의 뭐 제자리 수준이죠. 삼성전자, 에, 여기 화면상 보게 되면 여기 맨 왼쪽 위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예, 삼성전자가, 예, 근데 오늘도 보면 거의 보합이죠. 완전 딱지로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만큼 시장이 지금 어떻다? 굉장히, 예, 가지도 못하고 오르지도 못하고 그런 형국이죠. 어떤 결판을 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 자, 이제 그 잠깐 코스닥을 한번 볼게요. 코스닥을 보게 되면 일봉상 보게 되면 이 흐름이 지금 걸쳐 있죠. 지금 여기, 에, 저항, 저항, 지금 이 지수가 걸쳐 있는 지수입니다. 에, 흐름상 보게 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볼까요? 여기 저항대, 저항대, 저항대. 그리고 지금 여기 거래가 많잖아요. 이 지수가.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넘어가서 이게 안착이 돼야 다시 한번 갈 수 있겠는데 걸렸죠. 자, 코스닥 지수는 여기서 한번 볼 게 뭐냐면은 월봉을 한번 이렇게 볼게요. 추세선. 이렇게 보면 열려있는 공간은 넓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 이걸 넘어가서 에, 구백을 안착이 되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월봉상 이걸 따라가게 되면 눌림에 저항을 받았던 지지를 받고 이리 간다면은 코스닥은 열린 공간이 상당히 넓죠. 이렇게.
그래서 코스닥은 앞으로 여기를 계산해보면 코스닥 종합주가지수는 천백삼십까지도 열려있는 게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열린 공간이 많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구백이 무너져서 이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코스닥 시장도 굉장히 강세를 펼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지수의 흐름은 어때요? 괜찮은 거죠. 장을, 그러니까 막연하게 지루해, 안 가, 두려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에서 위치해서 우리가 읽어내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우리가 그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멘탈, 소위 말해 멘탈 잡힌다고 하죠. 근데 이제 지수를 읽어내지 못하면 계속 불안하고 뭐 답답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측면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어때요? 이 월봉으로 보게 되면 코스닥이 지금 이 자리에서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죠. 이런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방향성이 돼서. 그러면 이 레벨을 한번 높여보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코스닥 시장도 어, 좋다는 거죠. 예, 이렇게 보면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여기 팔백 선 보이죠? 이렇게 최종에 보면 이렇게 팔백 선, 그 다음에 자연선 흐름을 보게 되면 이 여기 지금 걸쳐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게 구백 선. 그냥 구백 선 일단 무너지지 말아야 되겠죠. 팔백 선은 두 번째 문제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 구백 선을 잘 지키고 있는 모습이 한번 조만간 방향이 틀어지면, 예, 위쪽으로 꺾어주기만 하면, 조금만 꺾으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나 여기서 좀 볼 게 뭐냐면 선물지수를 한번 잠깐 볼게요. 선물지수를. 자, 선물지수를 보게 되면 십육 분 봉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올해 십일월에 여기 고점을 찍었잖아요. 그죠? 그 그림을 그대로 옮기면 이런 그림이죠. 지금 오늘 고점이 굉장히 중요한 고점이라는 걸 알게 되죠. 또 한번 부딪히고 있죠. 계속 내려오는 그림에, 계속 내려오는 그림에 여전히 부딪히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다시 꺾을 것이냐, 예, 아니면 여기를 예, 통과하고 다시 지지하고 갈 것인가. 이쪽으로는 계속 열려 있죠. 이렇게 보면 마찬가지 종합주가에서 뭐 흐름하고 같은 거니까 이쪽으로 열리면 여기까지 열려 있는데 지금 이 자리가 엄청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올려놓고 지지를 형고가 돼서 이렇게 틀면은 다시 이 고가에 대한 도전이 분명히 있을 건데 지금 여기 진통을 겪은 거죠. 그래서 오늘이 화요일이라서 수, 목, 금 이번 주에도 잘하면 방향을 잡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황 대표가 지금 쭉 그 해외 시장, 그 다음에 우리 시장, 그 다음에 아시아 증시부터 쭉 한번 같이 봤잖아요. 어떻습니까? 흐름 자체는 어때요? 다 살아있죠. 그러니까 뭐 시장을 염려하거나 뭐 굉장히 그래서 하진 않아도 된다는 거죠. 뭐. 네, 근데 이제 황 대표는 뭐 얘기 드렸지만은, 예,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여기서 일봉에서 잠깐 그 종합주가지수를 잠깐 보게 되면요.
단기적으로 이때, 이때, 이게 고가가 이렇게 낮아졌잖아요. 낮아지는 모습에서 이 자연스레 한번 흐트러졌잖아요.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저는 그래서 이월 말쯤에 지금 한 달 전부터 여기서 비중을 상당히 거의 다 줄여놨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은 매매를 소극적으로 하는 구간입니다. 왜냐면 단기적으로 일단은 변화를 준다면 일단은 예, 한 번은 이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되냐면 눌림을 줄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소나기는 좀 피하고 보자. 그런 지점이 여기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비중을 줄이자 하는 것들이 다 여기였는데 지금 한 달 동안 에, 저는 매매를 상당히 소극적으로 지금 대응하고 있다. 에, 구간을 보고 이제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럼 뭐 올라가서 해도 되고요. 에, 이제 여기 떨어져서 지지하는 거 보고 도는 모습이 나오면 여기서 해도 되거든요. 여기서 하든지 여기서 하든지. 지금은 이게 갈팡갈팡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들어올지 이렇게 안착할지. 미리 예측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확인하고 그때 진행해도 안 된다는 거죠. 자, 참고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